사 절까지, 미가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봉독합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 아니냐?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아멘. 오늘은 미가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을 중심해서 우리가 응답 없는 기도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탄절이지요. 누구보다도 가장 기뻐해야 되고 우리가 만날 때 일 년에 그래도 한 번씩 마음 놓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기쁜 성탄이라고 우리가 외칠 수 있는 날이 오늘 성탄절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세상의 노래도 많지만 성탄의 캐롤 소리가 많이 들려야 될 이때에 국가적으로 참 어둠의 세력들이 이 땅을 지배해서 캐롤은 없어지고 사람들 입술에는 탄식과 근심과 염려가 가득 찬 가운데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오늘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라고 했는데 응답이 없는 기도도 있다 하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가보면 너희가 얻지 못하면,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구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우리가 안 구하면은 우리가 얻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금년의 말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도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주시기를 내게 구해야 된다. 분명히 하나님은 구해야 준다. 구하라 주신다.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기도가 전부 응답을 받느냐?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나 성경은 모든 기도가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는 가르치고 있어요. 이렇게 기도하면 응답받고 잘못되게 기도하면 응답 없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조금 전에 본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요, 앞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내고 살면서 기도하면 응답이 없다는 거죠. 살인을 해도 응답이 없다. 바로 이 한 절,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이 한 절 속에 보면은 응답은 구해야 받는데 아무리 구할지라도 욕심내고 살아가는 사람, 남을 인격을 죽이고 말로 죽이고 생활로 죽이고 남을 업신여기고 포악한 자는 응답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 속에 있어요. 그들을 구해줄 구세주가 필요합니다. 그들은 인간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찾아보려고 했지만 거기 찾을 수 없으니까 드디어 누굴 봐요? 하나님을 봅니다. 사람은요, 사면초가가 될 때 위를 쳐다봐요. 어디든지 한 곳이라도 앞에 안 보이면은 처음엔 보통 사람은 되게 앞을 보죠. 왜? 앞에 우리가 잘 보이니까. 앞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두루두루 살피다가 누가 날 도와줄 사람이 없으면 이제 옆을 봅니다. 옆에 또 누가 있을까? 거기도 앞과 옆이 캄캄하면 드디어 뒤를 돌아서서 보죠. 내 뒤에 혹시 있을까? 그래서 사면이 다 막혔을 때 드디어 위를 봅니다. 하나님을 보죠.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그래요. 오늘 우리나라의 형편이 그렇다고 봅니다. 어떤 사람이 나와서 지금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절대로 안 됩니다. 못합니다. 힘이 있어야 하죠. 힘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법도 힘이고 군대도 힘이고요. 모든 게 힘이에요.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있으면 힘을 못 쓰는데 그건 소용없죠. 예를 들면 아무리 군인이 있어도 총 없는 군인은 아무 힘이 없는 것처럼 똑같아요. 이름은 군인이지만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드디어 누굴 봐야 되느냐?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인데, 그럴지라도 기도할지라도 응답이 없다라고 하는 말을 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살면 응답이 없다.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할지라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런 사람에게는 응답이 없느니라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게 첫째로 뭘까? 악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이 없다는 거죠. 선을 사랑해야 되는데 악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쳤어요? 악을 악으로 갚으라고요? 아니잖아요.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그랬잖아요. 악을 악으로 이기라고 그랬어요? 아니, 악을 선으로 이기래요. 응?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악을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공의를 무시해요. 공의를 무시합니다. 자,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아니, 정의를 무시하죠. 여긴 정의라고 그랬어요. 자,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종교 지도자, 뭐 사회적인 어디 경제적으로 부자들, 예를 들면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권세 가진 자들, 잘 들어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이 말을 했어요. 본분이래요. 이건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될 일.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나님은 우리 이 땅에 인간들을 만드시고 보내신 후에 그냥 사니까 자기 기준대로 사니까 주신 계명이 있어요. 열 가지. 그게 뭐예요? 십계명이에요. 그것이 정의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이 정의롭게 사는 모습. 우리가 열 가지를 못 지켜요. 지키는 사람이 이 땅에 없어요. 아, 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여덟 가지 지켜도 두 가지 안 지키면 안 지킨 거예요. 나는 열 가지 다 지킨다 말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남의 거 탐낸 적 없습니까? 있잖아요. 응? 저거 내가 내 거 했으면 하는 마음 없었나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있었잖아요. 형제간에도 아, 위에 내가 언니요, 내가 오빠요, 내가 형이요, 그렇다고 해서 동생 걸 빼앗은 적은 없을까? 있잖아요. 응? 언니 거 빼앗은 적도 있을 것이고. 응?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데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지, 우리가 정의대로 산다 그 말은 못해요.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라 그 말이에요. 왜 인간의 본분, 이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에요. 거기 보면 뭐라고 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본분이에요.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든 안 하든 아니라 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마라. 이건 마땅히 해야 될 일이지, 이걸 우리가 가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열 가지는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자, 기도할 수 있다는 건 성도의 특권이에요. 기도는요, 구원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지, 구원받지 못한 자는 기도 못해요. 하소연은 하죠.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어, 길을 가다 빠져도 아이고 하나님 그런다잖아요. 그건 뭐예요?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하소연이지. 지금 내 급하니까 어? 한번 어, 신에 대해서 외쳐보는 거지. 응? 나도 모르게 그게 나오는 거지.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이 정의롭게 살진 않으면서 기도한다. 그거는 가식이에요. 그건 가짜예요. 그 기도는 응답 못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 왜 나는 저분보다 기도 많이 하는데, 저분은 새벽 기도 안 해도 나는 새벽 기도 하는데 왜 난 응답 안 해줘? 그럼 이거 생각해야 돼요. 내가 정의롭게 살려고 애쓰고 있느냐, 이걸 봐야 돼요. 내 자신이 기도 내용보다도 더 중요한 건 내 삶이에요.
내 삶이 정의롭게 살려고 애쓰고 있는가? 그걸 돌아봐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정의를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최소한의 규칙이라. 하나님이 정해놓은 최소한의 규칙이 뭐예요? 십계명이에요. 그러면서도 어렵죠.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기가 쉽지 않아요. 성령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절대로 못 지킵니다. 한 가지라도 우리는 내 힘으로는 못 지킵니다. 하나님의 속성 뭐예요? 악입니까? 선입니까? 선이잖아요. 그런데 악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선을 미워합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한대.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이 선인데 선을 미워한다는 말은 누굴 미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자신이 선인데 선을 미워한다는 건 하나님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악을 기뻐한대요. 악의 우두머리가 누구예요? 마귀잖아요. 그러면 마귀, 마귀는 기뻐하면서 하나님은 싫어하고 마귀를 좋아한다는 얘기죠. 보세요. 악을 기뻐하니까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느냐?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긴대요. 그 뼈를 살에서 뜯어낸대요. 여러분이 그 음식 중에 갈비라는 거 있잖아요. 어, 갈비는 뼈에서 살 뜯어 먹잖아요, 우리가. 갈비 먹을 때. 어? 이게 뭐냐? 백성들을 힘들게 한다, 그 말이에요. 응? 그런 일을 누가 해요? 악한 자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힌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믿는 자가. 다른 사람에게 하는 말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교회 우리 직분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어? 너희가 악하게 살면서 선하게 안 살면서 기도해? 응답 없어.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이건 두 가지 다 얘기합니다. 그 당하는 사람에게도 너희가 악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해도 내가 기도해도 응답 안 해주고, 또 어, 너희 그 악한 자가 그렇게 해도 악하게 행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건 응답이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정의는 구원받은 성도의 가장 기본 지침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행위 구원이 돼요. 믿음의 구원이기 때문에 믿음이 구원이잖아요. 그럼 이건 뭘 얘기합니까? 우리가 믿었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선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경찰관에 합격을 했어요. 교육을 받았어요. 그럼 그때부터 뭐가 나? 제복이 나와요. 경찰복이 나와요.
군인이 됐어요. 그럼 평상시에는 입대하기 전에는 평복을 일상복을 입었지만 군인이 되면 뭐예요? 군복을 주잖아요. 그때부터 군복을 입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아, 이제 우리가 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선을 입고 살아야 되는데 자녀가 됐으니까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성품대로. 선하니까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으니까 선하게 살아야 돼요. 근데 악을 기뻐한단 말이에요. 그럼 아니잖아요. 어? 어떻게 어, 우리 국민을 지키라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경찰복을 입혀서 경찰관 됐는데 거꾸로 나쁜 짓을 해. 아니잖아요. 뭐 중국의 어떤 어, 여자분이 출세하려고 어, 별거 다 했더구만. 어? 어, 자기 나름대로는 어, 고지고대게 잘 살려고 바르게 살려고 했는데 출세 못해서 결국 출세하는 사람들 이래 보니까 전부 편법을 쓰거든요. 그걸 닮아갑니다. 그 여자가. 그러다 보니까 출세를 해요. 드디어. 아, 맞아. 결혼한 여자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윗사람에게 잘 보여야 출세를 한다. 이제 그걸 알았던 거예요. 자기 동료들 보니까 자기보다 못, 못났는데도 다 잘 나가거든요. 그걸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십 년이 돼도 자기가 자리가 안 되니까 계속 관찰하다가, 아, 저 사람들 보니까 남들 없을 때 그 윗사람하고 가서 커피 마시는구나. 끝나고 나니까 데이트해 주는구나. 이걸, 그걸 그대로 배웁니다. 그리고 자기도 결심을 해요. 내가 출세하려면 나도 저래야 되겠다. 진짜 출세는 했어요. 근데 출세하다 보니까 자기는 엉망이 됐죠. 가정주부로서 가정은 없고 맨날 끝나면 다른 남자들, 윗, 윗사람들 잘 출세하려고 그 사람들하고 어울려 다녀야 되고, 어? 그런 짓을 계속 했어요. 그러다 보니 출세는 했습니다. 이제 출세하고 나니까 눈이 뒤집어졌죠. 뇌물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과거인 자기보다 위에 있던 사람이 거꾸로 자기 밑으로 왔대요. 자기가 더 높아졌대요. 왜? 자꾸 윗사람하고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 잘해주니까 그 사람들 눈에 들어가지고 결국 그 사람요, 어? 걸렸어요. 뭐든지요, 악한 짓 오래 하면 걸려요. 십사 년이라고 하는 형을 받았어요. 쉽게 말하면 그 부시장이에요. 집에 가보니까 어마어마해. 중국에서 여러분 수영장을 가지고 헬스장이 있고 세상에 어떤 부시장이 자기 집에 그런 걸 다 가지고 있더래. 어마어마. 응? 부정축제. 그걸 이제 되갚아 주는 거예요. 남자들에게 되갚아 주는 거예요. 내가 과거엔 출세하려고 너희들에게 맞춰 살았지, 이제는 너희가 내 밑에 있으니까 그리고 뇌물 가져와라. 그리고 아랫사람들을 자기가 했던 거 그대로 갚아주고.
결국 소문이 나가지고 잡혔잖아요. 결국 그는 십사 년형을 지난 사월 달인가 받았다고 해요. 중국에서 굉장히 큰 뉴스가 됐다고. 악을 여러분 기뻐하면요, 반드시 그렇게 망할 때가 옵니다. 우선 잘 되는 것 같지만 반드시 망합니다. 그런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냔 말이에요. 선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의 성품을 사랑하고 살아야지. 그렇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악을 사랑하고 사탄의 노예가 되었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포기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의 기도가 응답될 수 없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두 번째, 응답 없는 기도가 뭘까? 강포를 행하는 자는 그 기도가 응답받지 못합니다. 여기 강포라고 하는 말은 뭐냐? 몹시 우악스럽고 사납다 그 말이에요. 사람이 말을 해도 막 사납게 하는 분 있잖아요. 같은 말을 해도 좀 편안하게 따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막 사납게 해서 듣는 사람 가슴이 철렁하게 <laughs> 만들고 어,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행동이, 말이 그렇다는 거죠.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강포를 행하는 자가 특징이, 첫째는 힘이 없는 형제를 괴롭히는 일을 했다는 거죠. 자, 오늘 이 삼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데 내 백성의 가죽을, 하, 여러분 가죽을 벗길 때 얼마나 아플까? 여러분 조금만 우리가 어디 까져도 부딪혀서 이 살이 까져도 막 쓰리고 그게 오래 가는데 그렇잖아요. 사람의 가죽을 벗긴다는 그 생활에 엄청난 오래도록 고통을 준다는 얘기예요. 이게 강포예요. 그러니까 죽이진 않아요. 죽이진 않는데, 살인은 안 하는데 엄청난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뼈에서 살을 뜯어먹을 정도로 어? 그 사람의 재산을 빼앗아가고 그 사람의 인격을 빼앗아가고 그 사람 모든 걸 하나씩 꼭 뼈에서 살을 조금씩 뜯어먹듯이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이게 악한 자들이에요. 응? 이게 강포를 행하는 자들의 모습이란 말이죠. 어? 문자 그대로 살인은 안 했지만 그들이 뭐랬어요? 아주 어려움을, 큰 어려움을 힘없는 형제들을 말하자면 다 빼앗았다는 거예요. 자기 권력을 가지고 자기 힘을 가지고 다 빼앗는 이런 자들이 여러분 있다면 그 기도 들어주시겠어요? 오늘날 교회 안에 나와서는 정말 천사 같은데 나가서 생활하는 거 보면은 예를 들면 자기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어려운 사람 걸 막 그래 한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시겠냐고요. 안 듣지요. 뿐만 아니라 그 행위가 보세요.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더 가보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 아유, 뼈를 꺾어버린대.
그걸 다지기를, 여러분 다진다는 말은 아시잖아요. 어? 망치로 두들기든지 아니면 우리가 칼에 있는 그걸 가지고 막 마늘 다지듯이 다져가지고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완전히 그 사람을 죽이는 거죠. 근데 죽지 않을 정도로만 괴롭히는 거예요. 얼마나 못됐습니까? 어? 얼마나 힘들어요. 응? 오늘 우리 자체 행위가 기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선하게 말하고 행동하면요, 그게 하나님 앞에 상달이 돼요. 그런데 내가 악하게 살고 남에게 모진 일을 하고 말로도 함부로 하고 내 생각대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들은 것 내가 직접 체험 안 하고 들은 걸 가지고 막 그런 사실처럼 이야기하고 생... 그거 여러분 요즘 말하자면 명예훼손이죠. 그 사람의 명예를 내가 안 돼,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 들어서, 여러분 들은 거 가지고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큰 죄를 지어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누구를 듣느냐, 누구 말을 듣느냐, 누구를 가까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 거짓말쟁이 말 들으면 똑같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고, 정직한 자의 말을 들으면 내가 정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악한 자의 말을 들으면요, 악한 자의 동조하는 자가 되고, 선한 자의 말을 들으면 선한 사람의 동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받는 일에는 앞장을 서도 매맞는 일에는, 저주받는 일은 앞장서지 마라 그러죠. 근데 미련한 사람은 거꾸로 살아요. 뭐, 아, 아, 집사님이, 권사님이, 장로님이 막 이렇게 띄워주면, 그래 내가 아니면 안 되지. 매맞는 일에 앞장서요. 그러다 혼나요, 하나님께. 그러나 후회하죠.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 안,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우리가 나서면 되나요? 안 하지요. 아무리 비행기 태워주고 해도 안 합니다. 그게 지혜죠. 응? 왜? 그 생활 자체가 우린 기도란 말이에요. 이걸 아세요. 우리 생활과 기도가 분리된 게 아니에요. 우리 생활 자체가 기도가 돼요. 응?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건 꼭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행동에서 기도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하게 살면 그게 기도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선하게 사는 우리 모습을 보시고 응답해 주시는. 자, 우리는 성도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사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성도들끼리 보면 왜 그렇게 가슴 아픈 얘기 하지 말아요. 여러분, 우리가 속상하거나 하나님께 해놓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도록 해요. 응? 때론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 봐요. 어? 나한테 어, 우리 내가 그걸 믿거니 하는 사람이 섭섭한 얘기하면 오래 가잖아요. 마음에 그냥 어? 그 사람 보기가 미안해지고 섭섭해지고 섭섭이가 들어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오늘 이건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응?
성탄의 모습이 뭘까요? 예수님은 이 다투는 자 속에서 화평을 주려고 오셨어요. 미움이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뭐라는 걸 보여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분이 한자리의 촛불이 되고 내가 녹음으로 내가 십자가를 짐으로 화평이 이루어진다면 그래, 내가 좀 손해보고 내가 꾹 참지, 내가 말 안 하고 말지, 내가 그냥 조금 더 힘쓰고 말지. 그게 십자가 정신이고 예수님 사랑의 정신이에요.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 오셨잖아요. 우리도 이제는 그 정신을 본받아야 돼요. 그게 뭐예요? 사랑의 정신. 사랑은 희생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우린 사랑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거기 뭐라고 그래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랬잖아요. 오늘날 참 참기가 어려워요. 시대가 모든 게 빠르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그냥 조금 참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사랑하니까 참잖아요. 여러분, 자식들에게 사랑하니까 참잖아요. 사랑이 없으면 참겠어요? 어? 자식이 그렇게 뒤받아도 참아요? 어? 내가 막 속에 부글부글 끓어도 내 자식에 관한 일이니까 좋은 것 같으면 뭐 묻지 않아도 막 나발을 불죠. 막 자랑을 막 할 텐데 저게 내 속을 그냥 푹푹 긁었는데 그 말은 잘 안 하잖아요. 왜? 내가 속상하다고 한마디 던져놓으면 그 사람들이 내 자식 볼 때 어떻게 보겠어요? 어휴, 그걸 자식이라고 나서 그게, 그게 또 자식이냐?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소, 내가 그냥 혼자 속앓이 알고 마는 거예요. 참잖아요. 사랑이니까 그래요. 사랑이 없으면 못하지요. 오늘 그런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된다 그 말. 그러면서 기도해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어, 정말 오늘 성경 예수님께서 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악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는 안 들으시고 또 이 강포한 자의 기도는 안 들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동도 성경대로 우리가 사랑의 행동하고 사랑의 말을 하면서 기도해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지금 이 땅에 서로 서로 다투는 이 땅에 평화의 왕인 예수님 모셔서 오늘도 각자의 마음에 서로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진짜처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의 모습을 갖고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상처를 보듬어주고 서로 치료해주는, 서로 협력해주는, 격려해주는, 믿음을 주고 소망을 주는 어, 그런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지난밤도 편히 쉬게 하셨습니다.
과거 같으면 새벽송이 있고 정말 예수님의 탄생을 같이 기뻐하는 일들이 있지만 이 시대는 너무나도 악해서 그런 일들을 하는 제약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회적인 분위기도 많이 가라앉아서 이젠 캐롤 소리조차도 듣기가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우리 자신이 어리석게 살았음을 회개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예수님 우리 마음에 없어서 서로 교인들끼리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아버지 혹 어리석게 살 때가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시고 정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내 마음에 오셔서 우리는 늘 사랑으로 인내하고 사랑으로 격려하고 사랑으로 축복하는 모습을 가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분노하며 삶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 기도가 응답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미워하면서 기도한다면 응답 없다고 했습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기도 응답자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여 이해하고 용서하고 서로 보듬어 주면서 살 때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모습 우리가 성탄절을 맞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며 우리의 기도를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성탄이 그저 지나가는 하나의 형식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이 나라에 예수님의 성탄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속히 이 나라가 아버지 서로의 아버지 대립을 멈추고 이제는 진정 서로를 아버지 이해하고 다른 것을 용납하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하여 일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분별력 없이 맹목적으로 또 아버지 추구하는 그런 국민들이 없도록 옳고 그름을 분명히 판단할 수 있는 영도 허락해 주옵소서. 몸이 불편한 분들 우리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